이천이십사 영주신문 신춘문예 시 당선작 극빈 김도은. 그 많은 소란과 발걸음과 악다구니를 겪고도 골목은 여전히 휑하다. 그늘이 묻은 소매 끝에 삶은 돼지머리 냄새가 가득하다. 이마를 풀어헤친 나무의 복선 사이로 저기 좁은 골목 끝으로 환한 끝이 보인다. 그 끝으로 얼마나 많은 이쪽을 저쪽으로 끌어들였나. 기울어진 지붕 끝으로 끌어내린 저 어둑한 그늘들은 누구의 뒤끝들인가. 더는 새것이 찾아오지 않는 양쪽을 둔 사이로 지나가는 사람들은 이제 아무도 이쪽 또는 저쪽에 속지 않는다. 한때 유일한 재산이었던 포물선들은 조금만 펴거나 휘어도 뚝 부러지고 말 것 같은데 군데군데 구멍난 혁명가를 입은 노인은 질긴 옛날 노래를 잇몸으로 부른다. 극빈은 출렁이는 극한의 자세, 팔꿈치에 휘감은 불안은 바짝 마른 저수지보다 컸다. 여전히 붙잡아두고 싶은 것들은 아름답지만 이 극빈도 조만간 헐릴 것이라는 말들. 그래, 함께 헐리면 편하지. 지탱이 지탱을 업고 하는 말들은 그마저도 죄다 빌려온 말들이라는 것. 돌려줄 것도 없는 말들이라는 것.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는 어둑한 한평의 미궁들엔 다행히도 무더위가 웅크리고 있다는 것. 두려울 것도 없이 여미는 겨울보다는 낫다는 것. 홀로 깊은 안쪽이 되는 것이다. 이천이십사 영주신문 신춘문예 시 당선작 극빈 김도은 시인의 시입니다. 음, 제목에서 내용을 좀 말해주고 있죠. 예, 이럴 때는 굉장히 좀 그 묘사, 시적 내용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제목에서 이미 다 내용을 알려줬기 때문에 빤한 내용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 극빈이라는 것을 <clears throat> 어, 제목에서 이렇게 내용을 알려주는 음, 일은 대단히 신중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시는 충분히 소화하고도 남음이 있어 보입니다. 네. 우선 그 많은 소란과 발걸음과 악다구니를 겪고도 골목은 여전히 휑하다. 소란과 발걸음과 악다구니들, 삶의 현장이죠. 어떤 극빈층들이 사는 그런 잘 살기 위한 또는 뭐 저 살려고 몸부림치는 어떤 그 치열한 생존의 전투가 있었지만, 음, 전쟁, 전쟁 같은 삶의 현장이지만 골목은 그렇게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휑하다고 합니다. 채워진 게 없이 텅 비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극비는 여전하다라는 뜻이겠죠. 그늘이 묻은 소매 끝에 삶은 돼지머리 냄새가 가득하다. 이 표현 참 잘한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늘은 <clears throat> 삶의 그늘이겠죠. 이렇게 좀 암담하고 고단한 육체 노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 그들의 어떤 그 삶의 모습들을 이렇게 후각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삶은 돼지머리 냄새가 가득하다. 삶은 돼지머리 냄새, 그렇게 유쾌한 냄새는 아니죠. 근데 이제 그들의 어떤 삶의 모습을 이렇게 후각적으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어요. 굉장히 표현을 잘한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한 번씩 표현해 보세요. 음, 이마를 풀어헤친 나무의 복선 사이로 저기 좁은 골목 끝으로 환한 끝이 보인다 라고 했는데요. 음, 복선, 뭐 복선은 물론 여기서 복선은 엎드릴 복자에 줄선자 써서 뭔가 어, 미래를 예고하는, 음, 앞날을 예고하는 그런 복선이겠지만 또 다른 면에서 보면 나무의 복선이잖아요. 이렇게 나무의 복선. 그래서 겹칠 복자를 써서 나뭇가지가 겹쳐 있는 그런 선, 이런 의미도 의미가 중복된 것으로 보여요. 둘 다 가능하죠. 일단은 어, 이 두 가지 의미의 중복을 노리고 쓴 어, 말 같기도 합니다. 나뭇가지를 보면서 나무의 복선 이렇게 말한다는 거 참 표현을 굉장히 잘했죠. 이마를 풀어헤친 나무의 복선 사이로. 이게 이제 가지가 물론 뭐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뭔가 미래를 암시하는 듯한 암담한 어떤 현실을 암시하는 듯한 복선일 수도 있지만 나뭇가지가 막 우거져서 그 이렇게 좀 얽히고 설켜 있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가지를 가리켜서 겹쳐진 선들 이런 의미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저기 좁은 골목 끝으로 환한 끝이 보인다. 네, 환한 끝이 보인대요. 어쩌면 환한 끝이니까 이 가난이 끝나면 저 끝에는 환한 어떤 밝은 미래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은 어, 표현이죠. 여기는 환한 끝이 아니라 어, 그늘이 가득한 끝이죠. 지금 화자가 있는 골목은 암담한 그늘이 가득한 끝인데 그 골목이 끝나면 저쪽에는 환한 끝이 있대요. 환한 어, 암담한 현실이 아니고 환한 세계가 있는 거죠. 삶의 세계가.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도시에서 어떤 가난한 지역들을 어, 재개발로 잠식해 들어갈 때 재개발이 된 지역은 다른 데, 다른 지역에서 음, 그 재개발된 아파트를 이렇게 사들일 수 있는 좀 살만한 사람들이 와서 사는 구역이고, 아직 재개발이 안 된 구역은 구시가지 같은 그런 구역은 아직도 그늘이 가득한 그런 암담한 어, 장소죠. 네. 그래서 저쪽에 그런 환한 끝이 보인대요. 그러면 이제 저쪽이 환한 끝이고 여기는 그늘진 끝이니까, 여기는 그늘진 골목이니까 네, 더 대비가 돼서 더 비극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겠죠. 그 끝으로 얼마나 많은 이쪽을 저쪽으로 끌어들였나. 이 말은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요. 음, 그 끝, 저쪽 환한 끝이 <clears throat> 저쪽, 이쪽을 얼마나 많이 끌어들였나. 물론 재개발로 어떤 그 극빈층의 삶의 현장이 얼마나 많이 장식, 잠식되었나 이런 말일 수도 있지만, 이쪽 사람들을 어떤 어, 이 골, 이 골목에 있는 사람들, 아직 재개발이 안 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또 얼마나 이렇게 유혹을 했을까라는 의미도 보일 수가 있겠죠. 음. <clears throat> 기울어진 지붕 끝으로 끌어내린 저 어둑한 그늘들은 누구의 뒤끝들일까라고 합니다. 저 어둑한 그늘들. 네. 기울어진 지붕이다. 기울어진 운동장도 아니고, 네, 그보다 더 심하게 음, 지붕 끝으로 아주 바닥, 어, 더 내려갈 곳이 없는 바닥에 드리워진 그늘이겠죠. 그 그늘은 누구의 뒤끝이겠는가 하는 거죠. 누구의 삶의 흔적들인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자신들의 흔적이겠죠.
더는 새 것이 찾아오지 않는 양쪽을 둔 사이로 지나가는 사람들은 이제 아무도 이쪽 또는 저쪽에 속지 않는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더는 새 것이 찾아오지 않는데요. 이 어떤 그 아직 재개발되지 않은 구역, 음, 그 구역은 어떤 변화의 바람이 없어서 예나 지금이나 삶이 달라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른쪽과 왼쪽에 음, 이쪽 또는 저쪽이라고 하는데 어쩌면 오른쪽과 왼쪽, 그러니까 좀 이념적인 냄새가 나요. 이쪽 저쪽 이러는 게 편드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과 왼쪽, 그러니까 음, 그, 그러니까 오른쪽 극빈층도 있을 것이고 왼쪽 극빈층도 있을 것이겠죠. 그러니까 어, 이념적이라면 약간 좌파 극진, 어, 극빈층도 있을 것이고 또 그 중에서도 우파, 저 어떤 보수적인 극빈층도 있겠죠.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중립적인 극빈층도 있겠죠. 근데 그 중립적인 사람들 어느 쪽도 믿지 않는다고 합니다. 왼쪽이냐 오른쪽이나 그 어느 쪽의 가능성도 믿지 않는다라고요. 속지 않는 거죠. 이렇게 이쪽 또는 저쪽에 속지 않는다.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제 조금 부, 어, 차별받고 사는 사람들이 약간 음, 대체적으로 진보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죠. 이게 왜냐하면 어, 약간 차별받는 사람들도 좀 어, 진보적 또 좌파 이러면은 굉장히 그 뭔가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같이 참여하라고 강요를 하죠. 함께 싸우자 그러고. 근데 그런 게 이제 부담되는 사람들은 그런 어떤 진보 좌파들의 그런 행동 양식들이 싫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 좀 극빈층들 중에서도 우파들이 꽤 많습니다. 보수 우파들이. 음. 어, 조금만 펴거나 휘어도 뚝 부러지고 말 것 같은데, 오, 한때 유일한 재산이었던 포물선들은, 이 부분 참 서럽게 느껴져요. 그죠? 어, 한때 유일한 재산이었던 포물선들은 조금만 펴거나 휘어도 뚝 부러질, 부러지고 말 것 같은데, 포물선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휘어져 있어요. 그게 유일한 재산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몸을 휜다 이 말은 굽신거리는 거죠. 이렇게 저자세를 부리고 또 그래서 늘 굽신거리면서 살다 보니 저자세가 되어서 살다 보니 어떤 허리가 구부러졌어요. 그 구부러진 허리가 유일한 재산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더 구부릴 수도 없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늙어서 더는 구부릴 수도 없고 또 펼 수도 없다고 합니다. 어, 허리를 빳빳하게 펴면은 뭐 살 어떤 그 살 수 있는 수단을 얻을 수가 없겠죠. 그런데 이제 또 그렇다고 나이도 잔뜩 먹었는데 이제 구, 여전히 허리를 구부리면서 살 수도 없고 그런 난처한 상황, 그럴 것 같다고 합니다. 네. 네, 포물선, 이 표현 자체가 이렇게 포물선이래요. 포물선. 한때 그렇게 굽실, 굽신거리면서 사는 자신의 모습이 네, 유일한 재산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산 거겠죠. <clears throat> 이제는 어떻게 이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처해 있는 거죠. 그래서 군데군데 구멍난 혁명가를 입은 노인은 질긴 옛날 노래를 부른다라고 하는데요. 어쩌면 구멍났다, 혁명가라는 건 두 가지가 있죠. 혁명가, 노래가짜 써가지고 혁명의 노래일 수도 있고 또 어, 투사일 수도 있겠죠. 혁명가, 집가짜 써가지고 투사, 네, 혁명투사, 뭐 체게바라를 외치는 뭐 그런 혁명가일 수도 있겠고, 여기서 혁명가는 어, 이렇게 입었다라고 하는 걸로 봐서 혁명가로 변신을 했어요. 노인이, 극빈층 노인이 더 살아갈 길이 없이 막막한 상황에 처해서 네, 그렇게 시위대가 될 수 없었던 노인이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그 노인이 혁명가가 됐어요. 음, 더 이상 구부릴 수도 없는 허리를 가지고서 혁명가가 돼가지고, 이게 이제 혁명가 노래가, 노래 가짜겠죠. 질긴 옛날 노래를 잇몸으로 부른다. 이도 다 빠져가지고 이제 노래를 불러요. 시위대 노래들. <clears throat> 시위대들이 즐겨 부르는 노래가 아마 그 임을 위한 행진곡인가 그러죠. 이렇게 오월의 노래인가요? 그 노래가 어, 백기완 씨가 지었던 것 같은데 그 노래가 전 세계적으로 불리고 있어요. 뭐 브라질, 중국, 일본 뭐 다 불리죠. 유럽까지 그냥 아프리카까지 가서 불리고 있습니다. 모든 전 세계의 그 시위대들은 그 노래를 불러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문제는 우리나라처럼 이제 이미 경제적으로 선진국이 된 나라에서 이 노래가 아직도 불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비극적인데, 그것만, 그 사실만도 비극적인데 이빨이 다 빠진, 이가 다 빠진 노인이 네, 그 노래를 부르고 있다는 것은 정말 비극적이죠. 네, 아주 비극적인 상황을 이렇게 아주 눈에 보이듯이 표현하고 있어요. 이게 정말 잘 쓰신 것 같아요. 하나하나를. 네. 극빈층은 출렁이는 극한의 자세라고 표현합니다. <laughs> 참 표현이 그렇죠. 이렇게 출렁이는 극한의 자세를. 그래서 이렇게 굽신굽신 하는 거죠. 음. 팔꿈치의 휘감은 불안은 바짝 마른 저수지보다 컸다라고 합니다. 네, 어쩌면 <clears throat> 어, 그 팔꿈치의 휘감은 불안이라고 하는데 이 불안이 뭘까요? 이렇게 불안. 팔꿈치에 뭐 완장 같은 것을 찼을 것 같아요. 그 완장에는 구호가 적혀 있을 것이고 거기에 적힌 어떤 그 구호의 내용은 생존을 위협한다는 어떤 그런 불안이 담겨 있겠죠. 그리고 마른 저수지보다 컸다고 하는데 저수지에는 물이 있어야 되죠. 물. 근데 물은 생명 유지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물이 말라버렸으면 생명에 대단히 위협적인 복선이 되겠죠. 네, 마른 저수지. 생명이, 생명을 위협하는 그 복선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 듯해요. 여전히 붙잡아두고 싶은 것들은 아름답지만, 네, 아름답지만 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전히 <clears throat> 여전히 붙잡아두고 싶은 것들이라고 하는데 어떤 과거의 추억 같은 것들이겠죠. 아름답지만 이 극빈도 그, 그 골목에서 가졌었던 그 아름다운 추억들은, 추억들은 여전히 붙잡아두고 싶은데 이 극빈도 조만간 헐릴 것이라는 말들. 이제 여기도 이제 다 쫓겨나겠죠. 저기 재개발하면, 예, 재개발하면. 요즘은 재개발 워낙 토지 수용이라는 어떤 폭력적인 수단이 있어서 어, 집 주인들도 그 재개발하면 그 아파트에 못 들어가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죠. 오갈 데 없는 상황이 돼버려요. 그런데 세입자들은 오죽하겠어요. 이렇게 다 쫓겨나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집들이 고급화되고, 음, 이렇게 좀 비싸게 되니까 살 공간이 없죠. 이렇게 그 아파트를 수용할 수 없는 사람들은 어디로 어디로 다들 쫓겨나죠. 이렇게 멀리 멀리. 예.
그런데 이제 그래, 함께 헐리면 편하지. 뭐가요? 이 극빈도 조만간 헐릴 것인데, 그죠? 이 동네가 헐릴 때, 음, 가난도 같이 헐리, 헐려, 헐리면 좋겠는데, 그죠? 함께 헐리면 편하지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동네가 함께, 동네와 함께 어떤 그 가난, 그 극빈도 헐리면 좋을 텐데 아마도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거죠. 삶의 터전만 헐리고 가난은 더 크게, 더 높아지게, 더 높게, 빌딩보다 더 높게 가난은 어, 그렇게 올라갈 것이다 라는 말을 암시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탱이 지탱을 업고 하는 말은 그마저도 죄다 빌려온 말들이라는 것. 근데 이제 어떤 이런 어떤 극빈층에 사는 사람들이 주고받는 어떤 정보라는 게, 음, 구체적인 어떤 법적인 힘을 가진 정보는 아니겠죠. 그냥 어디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얻어들은 그런 정보일 텐데, 막상 그 정보는, 어, 다 죄다 빌려온 것들이래요. 그래서 돌려줄 곳도 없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음, 스타인벡의 음, The Wrath of, The Grapes of Wrath라는, 어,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은 그, 음, 분노의 포도라는 소설이 있어요. 스타인벡 소설 중에. 거기서 보면은 원래 이제 농지를 이렇게 붙여먹고 살다가 토지 소유권이 없는 농부들이 이렇게 그 농지들을 은행이 다 사버려요. 근데 이제 과거에는 어떤 부당한 게 있으면 그 부당한 행동을 한 사람을 쫓아가서 뭐 총을 들이대든 뭐 멱살을 잡든 이렇게 직접 따질 대상이 있었는데, 은행이 토지를 다 수용해버리고 농지, 농부들을 다 쫓아내버리니까 막상 은행에 찾아가서 따지려고 했더니 따질 대상이 없는 거예요. 예, 누가 그 토지의 주인이 따로 없죠. 법인이 주인인데 법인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아야, 법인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냥 회사지. 그러니까 농부들이 이제 따질 대상이 없으니까 어디 가서 뭐 하소연도 못 하는 거죠. 땅의 주인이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니까. 어, 그래서 그 농부들이 뭐 오클라호마에서 캘리포니아로 가던가 해서 다 쫓겨나죠. 네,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장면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대기, 대기업들이 와서 이렇게 한 구역을 다 이렇게 재개발해 버리거나 이러면은 억울한 사항이 있어도 어디 가서 따질 데도 없고 그래요. 이렇게 그런 모습들을 표현한 듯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문을 활짝 열어놓고 어둑한 한 평의 미궁들엔 다행히도 무더위가 웅크리고 있다는 것, 이렇게 표현했는데 정말 서럽게 느껴지는 어, 가난이죠. 이렇게 서럽게 느껴지도록 가난을 표현한다는 것, 이건 대단한 능력인 것 같아요. 음. 문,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는 어둑한 한 평의 미궁들이라고 하는데, 판자침, 판자촌의 그 생활의 모습을, 어, 그러니까 거기는 에어컨도 없으니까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문을 열어놓는 것밖에 없겠죠. 여름에 더운데 문을 열어놓고 있는 것이 대책의 전부예요. 에어컨도 없으니까. 근데 그 어둑한 한 평의 미궁들이라고 해서 한 평인데 어떻게 미궁이 될 수 있겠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왜 미궁이겠어요? 그 한 평은 음, 미궁이 될 수 없지만 그런 어떤 극빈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 한 평도 미국, 미궁인 것이겠죠. 원래 미궁이라는 말이 음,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것 같아요. 저 영, 영어로 labyrinth라고 해요. labyrinth. labyrinth라고 하고 maze라고도 합니다. maze. 그러니까 maze는 영어, 저 고대 영어에서 나온 말이고 labyrinth가 이제 미궁인데, 그 maze는 뭐 혼란이란 뜻이 amaze의 어근이기도 합니다. 이게 예, amaze 좀 어리둥절이죠. 어리둥절. 예, 그런데 이제 어리둥절하게 길을 잃게 하는 길이 메이즈라면, labyrinth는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미궁이에요. 아시죠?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미궁. 그 왜 어, 어느 여인이 황소와의 그, 맞죠? 황소하고 어떤 사이에서 어, 자식을 하나 낳죠. 그게 이제 미노타우루스인데 머리는 소고 어, 몸은 사람인데 그걸 가두기 위해서 그 미궁을 짓게 되죠. 그게 이제 그 미궁, 미궁을 짓는 사람이 데달루스라고요. 데달루스라는 어떤 건축가가 짓게 되는데, 데달루스가 자기도 그 미궁에 갇혀버리죠. 근데 자기 아들 이카루스라고 아들과 함께 갇혀요. 그러다 어떤 일 벌어져요? 그 미궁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그 밀랍으로 날개를 만들죠. 날개를 만드는데 이카루스가 그 날개를 달고 막 날아가다가 태양에 너무 가까이 가가지고 녹아서 떨어져 버리죠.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음, 너무 뜨거운 것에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음, 그 욕망에 너무 가까워지면 추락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음, 돌아올 곳도 없이 여미는 겨울보다는 낫다는 것. 그러니까 들어올 곳도, 아니 돌아올 것이 아니라 들어올 곳도 없는데 여미는 겨울, 누가 찾아오는 사람도 없는데 문 꼭꼭 닫아두고 또 옷깃, 음, 옷을 몸을, 옷으로 몸을 꽁꽁 싸매는 그런 겨울보다는 낫다고요. 왜요? 무더위가, 여름에는 무더위가 그 방 안에 웅크리고 있대요. 정말 이렇게 서럽게 표현해놨죠. 찾아주는 이가 없는데, 찾아주는 이도 없고 이제 없고 외로운데 무더위가 함께 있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무더위가 함께 있어줘서 그래서 추운 겨울보다는 낫대요. 왜냐하면 추운 겨울에는 함께 있어주는 이도 없다는 거죠. 네, 그렇대요. 음, 홀로 깊은 안쪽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음, 사회에서는 늘 저 먼 어떤 그 바깥쪽 신세죠. 예, 저 변두리에 있는 신세고 주, 어떤 주류에 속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바깥 세계, 밀려나 있는 세계의 신세이지만 그 한 칸 쪽방 안에서는 자기가 가장 깊은 중심이라고 합니다. 네, 그 안쪽이 되겠대요. 절대 그렇지 못한 것을 이렇게 표현하니까 더 서럽게 느껴지겠죠. 이 시를 보면서 그 백석 시인의 멧새 소리가 생각이 났어요. 그 시도 이렇게 굉장히 그 서러운 어떤 가난을 표현하고 있죠. 처마 끝에 명태를 말린다. 명태는 꽁꽁 얼었다. 명태는 길다랗고 파리한 물고기인데 꼬리에 길다란 고드름이 달렸다. 해는 저물고 날은 다 가고 볕은 서러웁게 차갑다. 나도 길다랗고 파리한 명태다. 문턱에 꽁꽁 얼어서 가슴에 길다란 고드름이 달렸다. 라는 시입니다. 네, 이 밑에 나와요. 처마 끝에 명태를 말린대요. 겨울에 명태 말리면 참, 그죠? 그렇게 말리고 있는데 그 명태가 꽁꽁 얼었대요. 명태도 말랐는데 그게 또 꽁꽁 얼었다고 합니다. 명태는 길다랗고 파리한, 파리하다는 게 뭐 굉장히 그 색깔도 바라고 삐쩍 마르고 색도 완전히 약간 색이 다 맛이 간 상태를 말하죠. 꼬리에 길다란, 그죠? 명태 자체도 길다랗고 삐쩍 마른 어떤 모습인데 거기에 길다란 고드름까지 달렸다고 합니다.
해는 저물고 날은 다 가고 볕은 서러웁게 차갑다 라고 합니다. 그때 기분이 그렇죠. 나도 길다랗고 파리한 명태다. 네, 화자도 그렇습니다. 문턱에 꽁꽁 얼어서 가슴에 길다란 고드름이 달렸다. 네, 조금 분위기가 비슷하죠. 음, 이 시는 굉장히 그, 어, 일반적인 그 신춘문예 중앙지에서 보이지 않는 그런 어떤 시의 스타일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분위기를. 저는 이 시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쓴 시라고 생각해요. 네, 조금 길긴 한데 이 표현들이 굉장히 절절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영주신문 신춘문예 시 당선작 극빈 김도은 시인의 시를 함께 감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